예, 첫 번째 백이 자리부터 빼기 방법으로 구해봤더니 이백이십오가 나왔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어떤 방법이 있어요? 일의 자리부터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의 자리부터 빼는 방법은 수모형을 이용해서 어, 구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여기 옆에 수모형을 준비해봤거든요. 먼저 예, 백모형 사백삼십팔이니까 백모형 몇 개가 필요해요? 네 개. 일, 이, 삼, 사. 백모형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니까 십모형 몇 개가 필요해요? 세 개 있어야 되죠. 네, 이거 길이가 조금 다르네요. 네, 삼십. 그 다음에 팔. 낱개 모형 몇, 몇 개가 있어야 돼요? 여덟 개 있어야 됩니다. 여덟 개. 여덟 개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백삼십팔에서 일의 자리부터 한번 빼보자고요. 일의 자리. 여기 지금 우리가 일의 자리에서 빼야 되는 수가 얼마죠? 삼이죠, 삼. 그렇죠. 삼만큼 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뺐어요. 빼면 돼요, 이렇게. 뺐어요. 그 다음에 십이 자리. 얼만큼 빼야 돼요? 일만큼 빼면 됩니다. 십 모형 한 개만큼 빠지는 거예요. 뺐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자리. 몇 개예요? 그렇죠. 두 개죠. 일, 이, 삼, 사. 네 개 중에서 두 개만큼. 두 개요. 두 개만큼을 뺍니다. 끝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값이. 아, 백 모형 두 개 남았으니까 이. 이백. 십 모형 두 개 남았으니까 이십. 낱개 모형 다섯 개 남았어요. 오. 값은 얼마예요? 이백이십오. 방법은 다르지만 아까 우리가 구했던 방법과 지금 구한 값은 어떻습니까? 값이 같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더라도 같은 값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방법들만 있느냐? 아니죠. 세 번째 방법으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방법 있잖아요. 어떤 방법일까요? 그렇죠. 세로셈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로셈 방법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세로셈을 구할 때 늘 가장 강조하는 것이 있죠. 무엇이었어요? 자리를 잘 맞춰주세요. 늘 선생님이 강조합니다. 사백삼십팔 빼기, 그렇죠. 자리 그대로 맞춰서 이백십삼 가로선 이렇게 구합니다. 그러면 일의 자리부터 우리가 빼볼 거예요. 팔에서 삼 빼면 얼마죠? 오. 받아내림이 없으니까 금방금방 됩니다. 삼에서 일 빼면 얼마죠? 이.
사에서 이 빼면 얼마죠? 이. 값은 얼마요? 이백이십오. 세 가지 방법으로 했는데 세 가지 값이 모두 이백이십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확인할 게 있어요. 아까 우리가 어림한 값, 어림한 값과 비교했을 때 어떨까? 아까 어림한 값이 얼마였습니까? 이백삼십이었어요. 이백삼십. 우리가 구한 값과 어림한 값이 아주 멀지 않습니다. 가까운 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계산값이 정확한 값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칠 쪽에 주사위 삼 번과 주사위 사 번에 보면 여러분들이 풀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 문제들을 지금 영상을 잠시 일시정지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결해 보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오 분 정도 시간을 갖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풀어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오 분 동안 문제를 잘 해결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과 같이 한번 아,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백칠십팔 빼기 백사십이는 어떤 값이 나올까요? 일, 이 자리 먼저 풀어볼게요. 팔 빼기 이는 얼마죠? 육. 십이 자리는 칠 빼기 사는 삼. 백이 자리 오 빼기 일은 사. 사백삼십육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육백이십오 빼기 이백사. 예. 그러면 일의 자리부터요. 오 빼기 사는 얼마요? 일. 이 빼기 영은 이. 육 빼기 이는 사. 사백이십일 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여기 지금 가로셈으로 되어 있는데 선생님 세로셈으로 그대로 쓸게요. 칠백삼십구 빼기 사백십육. 일의 자리부터 빼볼게요. 구 빼기 육 얼마요? 삼. 삼 빼기 일은 이. 칠 빼기 사는 삼. 삼백이십삼이라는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 사 번으로 가볼게요. 주사위 사 번에 이제 문장으로 되어 있는 문제인데 덧셈에서도 선생님이 그 얘기를 했었죠. 문장으로 되어 있는 문제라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걸 찾으면 된다. 그리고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맨 뒤쪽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울릉도에서 강릉으로 가는 배에 남자가 이백구십육 명, 여자가 백칠십일 명 탔습니다. 남자는 여자보다, 여자보다 몇 명 더 많이 탔을까요? 이런 문제입니다. 우리가 덧셈에서는요, 문장 끝에 어떤 말들이 많이 나왔었죠? 이런 말이 많이 나왔었어요. 모두 얼마, 모두 얼마, 모두 몇 명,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합, 합하라는 거죠. 합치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 지금 뺄셈에서는 이런 말이 나오네요. 뭐예요? 몇 명 더 많이, 몇 명 더 많이, 몇 개 더 많이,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쓰여지는 문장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아, 몇 명 더 많이 라는 표현이 나오면 뺄셈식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식 어떻게 될까요? 남자가 이백구십육 명이에요. 예. 여자가 몇 명이에요? 백칠십일 명이에요. 백칠십일 명. 남자에서 여자만큼의 수를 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일의 자리요. 육에서 일 빼면 오, 구에서 칠 빼면 이, 그리고 이에서 일 빼면 일입니다. 백이십오가 뭘 얘기하는 거죠? 아, 남자가 여자보다 백이십오 명 더 많이 탔습니다. 이런 의미인 거죠. 탔습니다. 예. 이렇게 문장으로 되어 있는 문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뭘 구워, 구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걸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너무 문장으로 되어 있다라고 해서 어렵게 느끼기보다는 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면 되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여러 어, 연습을 통해 가지고 알게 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학 십육, 십칠 쪽을 여러분들 해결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지금부터 수학 익힘 몇 쪽이죠? 수학 익힘 십이 쪽에서 십삼 쪽을 예, 해결해 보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